여러분 안녕하세요. 윤뻔이에요. 오늘 2월 2일이고 연휴의 첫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새해를 시작하기 위해서 목욕탕에 가서 목욕을 좀 하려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laughs> 진짜 일어나자마자 씻지도 않고 찍는 거라서 좀 이상해도 봐주세요. 무튼 목욕 잘하고 올게요. 안녕. 이제 목욕탕 가려고요. 그냥 짐은 대충 한 요 정도만 딱 챙기고 여기 간단하게 요 정도만 딱 챙기고 가려고요. 새해 맞이 목욕 잘하고 올게요. 안녕. 바나나 우유를 미리 샀어요. 짜잔. 바나나 우유 이렇게 사가지고 목욕탕 잘 갔다 와야지. <laughs> 목욕 후에는 바나나 우유잖아요. 특히 이 반지, 항아리 바나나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는 저희 집이 서울우유를 했었어가지고 이거는 빙그레잖아요. 빙그레 우유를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서울우유 집 딸내미가 어떻게 빙그레를 먹겠어요. 그래서 나도 뭔가 이런 거 먹어보고 싶은데 서울우유 바나나 우유가 진짜 맛있긴 한데 그냥 이 기분을 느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거 못 먹었었는데 이제는 <laughs> 당당하게 사 먹습니다. 목욕하고 방금 나왔어요. <laughs> 진짜 별걸 다 찍네. 목욕하고 방금 나왔습니다. 머리를 거의 못 말렸어요. 동전을 안 가져가서 머리를 못 말렸어요. 그래도 바나나 우유는 먹어야죠.
사실 좀 빨리 나온 게 여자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약간씩 빈혈이 있는 경우가 좀 많잖아요. 근데 저도 빈혈이 좀 있는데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닌데 갑자기 목욕탕에서 이렇게 확 어지럽고 빈혈기가 딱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욕하다가 탕에도 얼마 못 있고 어지러워가지고 씻고 그러고 나왔어요. 이게 목욕탕을 제가 그렇게 자주 가지가 못하는 게 목욕탕 가면 꼭 이렇게 어지럽고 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몸이 아플 때마다 나이 들었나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어쨌든 새해 맞이 목욕은 잘했습니다. 안녕. 명절에 느끼한 거 먹고는 커피를 꼭 마셔줘야 해요. <laughs>
중국이야 새해 복 많이 받아 진짜.
서려 마사지 받으니까 좋다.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 쉬는 게 은근히 피곤해.
맞아. 아니야, 우리 여태까지 쉬지 않았어.
그 누군가의 약속이 되게 피곤한 거야. 매실 안 먹어.
맞아, 아무것도 안 하고. 마사지 빨리 받고 싶다. 원래 청소하는 거 다 찍으려고 했는데 다 하고 딱 침대에 누우니까 그때 생각났거든요. 그래서 그냥 청소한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는 의도치 않게 룸투어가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작년 전시 때 썼던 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천 같은 재질의 글씨를 인쇄 프린팅한 거고요. 그때 드라마 글귀를 쓰기로 했었어요. 그래서 괜찮아 사랑이야 에서 장재열이 말했던 그거를 이렇게 글귀로 썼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현재는 나무까지 걸어서 방에 전시해놨고요. 그리고 원래 여기 화장대가 있었는데 화장대 너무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그냥 치우고 여기다가 작은 협탁 같은 거 놨어요. 이거 예전에 제가 그냥 아파트 분리수거장에서 주운 건데 테이블이 멀쩡한데 여기가 너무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다이소에서 타일 사가지고 이렇게 나름 해놓은 거고, 그리고 여기는 간단한 화장품, 화장솜, 그 다음에 자주 붙일 수 있는 팩, 그리고 로션 급하게 하나, 그리고 화장 지우는 거 하나, 이렇게 물건 혹시 놓을 수 있는 그런 도자기 그릇 그렇게 놨고, 그다음에 아이패드, 초, 그리고 스피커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조명 이런 식으로 놓고, 여기 이어폰이랑 거 잡다한 건 여기다가 걸어놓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드림캐쳐 태국에서 사온 거고요. 이렇게 간단한 것만 놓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2018년도 최고로 잘 산 템인데 이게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예요. 근데 얘 이렇게 끼워놓고 편집하기도 진짜 편하고 TV 볼 때도 되게 편해가지고 진짜 이거는 레알 핵꿀템이에요. 진짜. 그리고 다른 거치대는 너무 부실한데 얘는 진짜 튼튼해가지고 너무 편해요. 그리고 제가 화장품이 없는 이유가 있겠죠? 저쪽 방에는 화장품이 없는 게 이쪽 방에 이제 화장품이랑 그다음에 기타 다른 거 다 여기다가 두고 있거든요. 다 여기다가 두고 있어서 여기는 이거 테이블보는 바꿀 거예요. 지금 없어가서 우선 이거 해놨는데 이게 너무 심란해 보여가지고 얘 바꿀 거고, 그리고 여기 제가 자주 쓰는 펜들이랑 포르투갈 갔을 때 산 엽서 같은 거랑 스페인 엽서 이런 거, 주로 여기는 액세서리, 장식용 이런 거 사온 거랑 여행 사진, 그리고 여기 막 액세서리 일본에서 사온 인형, 이거는 바르셀로나 갔을 때 산 거, 그리고 사진, 이거 사진 일본 가서 찍은 거고요. 혼자 찍은 거예요. <laughs> 삼각대로. 그리고 얘는 얘도 작년 전시인가? 재작년 전시인가 했던 작품? 네, 작품이고 글씨 하나 이렇게 해놓은 거고, 그래서 제가 차 마시는 걸 좀 좋아해가지고 여기다가 찻잔 사오는 걸 좋아해요. 외국 나가서. 그래서 찻잔 이렇게 태국 나가서 산 나무 찻잔, 예전에 도자기 만들 때 만들었던 찻잔, 태국에서 산 거, 생일 선물로 받은 거, 이것도 태국에서 산 거, 이것도 만들었는데 <laughs> 이거는 촛불용 라이터고, 이거는 깨진 거예요. 제가 딱 가져온 날 깨트려서 <laughs> 너무 억울했던. 그리고 이거는 태국에서 사온 티, 제주도에서 사온 오설록, 그다음에 TW 홍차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는 예전에 직접 그렸던 찻잔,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티, 그리고 여행 다니면서 모았던 것들, 여기는 화장품인데 별거 없죠? 간단한 기초랑 보시면 여기 밑에 보면 색조랑 이렇게 드라이기랑 해놨고, 여기는 그냥 책장? 책장이고, 이 방의 장점은 짜잔, 의자가 흔들 의자가 있어요. 이거 되게 오래된 건데 할아버지 때 산 거거든요. 이게 할아버지 때 산 거라 되게 오래됐어요. 되게 편해서 여기서 책도 읽고 하면 진짜 좋아요. 그리고 반신욕기 자주 하는 거. 세차는 제 차가 워낙 커서 솔직히 손세차를 혼자는 못하겠고 그냥 자동 세차 중이에요. 여기가 세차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특별히 여기로 왔어요. 기름을 넣으면 좀 쌀 텐데 주유를 안 해가지고 그냥 7,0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도 손세차 맡기는 비용보다는 싸니까 하고, 여기 되게 특이한 게 이렇게 손걸레를 하나 주세요. 그래서 제가 세차 받는 동안 이거를 좀 닦을 수가 있어요. 이런데 이런 거 닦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런 거 손으로 기다리는 동안 닦아줍니다. 이런 데가 되게 더러워요. 이런 데 닦아주고, 여기 컵 부분 여기도 너무나 더러우니까 닦아주고, 여기도 이렇게 닦아주고, 닦아주면 세차를 해줍니다. 더러워. 아이고, 아이고.